지금 영국이 뒤집혔습니다. 런던 시민들이 한국 방송을 보기 위해 잠을 포기했다고 하는데요. 선진국이라 믿었던 우리가 과연 무엇을 놓쳤던 걸까요? 한 영국인의 고백, 그리고 전 국민을 충격에 빠뜨린 한국 체험기. 지금 시작합니다. 제 이름은 앤드루 스탠필드예요. 영국 런던 근처에 있는 조용한 마을에서 왔었어요. 사십 년이 넘는 동안 저는 지방정부에서 도시계획자로 일했었어요. 어디에 도로를 만들지, 기차를 어떻게 개선할지, 어떤 건물을 승인할지 결정하는 일을 도와드렸었죠. 매일 어떻게 하면 돈을 절약할 수 있을지, 그리고 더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지 생각하며 지냈었어요. 직장 동료들은 저를 효율성 씨라고 부르기도 했었어요. 왜냐하면 저는 항상 똑같은 질문을 했었거든요. 이게 정말 필요한가요? 비용을 들일 가치가 있나요? 저는 심술궂거나 차갑지는 않았어요. 단지 돈을 낭비하면 안 된다고 믿고 있었어요. 누군가 새로운 버스 정류장이나 공중화장실을 요청하면 저는 먼저 예산을 살펴봤었어요. 너무 비싸면 보통 거절했었죠. 그게 제 인생이었어요. 단순하고 실용적이고 영국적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오후 전화 한 통으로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 전화는 제 손자 루카스에게서 온 것이었어요. 루카스는 지난 일 년간 한국에서 살고 있었어요. 꽤 오래 못 봤었기 때문에 목소리를 들으니 기뻤어요. 할아버지, 큰 소식이 있어요. 결혼해요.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정말 좋구나, 루카스. 누가 그 행운의 여자애냐? 이름이 유진이에요. 한국 사람이에요. 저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한국 사람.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온? 네. 서울에서 결혼식을 올려요. 할아버지가 오셨으면 좋겠어요. 제발요? 저는 잠시 조용했어요. 한국이라고요? 제가 한국에 대해 알고 있던 것은 짧은 뉴스와 잡지 기사에서 본 것들 뿐이었어요. 빠른 인터넷, 케이팝, 첨단 휴대폰에 대해서는 들어봤었죠. 하지만 제게는 그냥 높은 건물들과 매운 음식, 그리고 항상 바쁘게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은 또 다른 붐비는 아시아 나라처럼 보였어요. 한국을 생각해 본 적도 없었어요. 프랑스, 물론이죠. 스페인, 당연하고요. 하지만 한국, 그건 너무 멀게 느껴졌어요. 정말 확실하냐? 제가 물었어요. 내 말은 안전할까? 덥지 않나? 아니면 복잡하지 않나? 루카스가 웃었어요. 할아버지, 놀라실 거예요. 저를 믿으세요. 직접 와서 보세요. 저는 루카스를 실망시키고 싶지 않았어요. 루카스는 제 유일한 손자이고 정말 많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좋다고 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그냥 일주일만 가자. 결혼식에 참석하고 인사만 하고 떠나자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이 주 후 저는 런던에서 서울로 가는 열두 시간 비행기를 타고 있었어요. 무릎이 뻣뻣했고 허리가 아팠어요. 비행기 창문을 바라보며 도대체 어떤 곳으로 날아가고 있는지 궁금했어요. 착륙했을 때는 한국 시간으로 이른 아침이었어요. 피곤하고 시차 때문에 힘들었어요. 공항이 시끄럽고 혼란스럽고 헷갈릴 거라고 예상했었어요. 히드로 공항이 자주 그렇듯이 말이에요. 하지만 대신 뭔가 다른 것을 봤어요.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에서 내린 순간 모든 것이 차분하고 정돈되어 있다고 느꼈어요. 안에 공기는 시원하고 신선했어요. 네 개 언어로 된 표지판이 있었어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요. 크고 명확한 화살표가 출입국 심사와 수화물 찾는 곳으로 길을 안내해주고 있었어요. 저는 사람들을 따라 출입국 심사 줄로 향했어요. 하지만 줄이 없었어요. 줄은 짧았고 빨리 움직였어요. 출입국 심사관에게 도착했을 때 그는 정중하게 미소를 지으며 물었어요. 방문 목적이 무엇인가요? 저는 가족 결혼식이에요 라고 답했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제 여권에 도장을 찍고 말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십 분도 안 되어서 저는 이미 짐을 찾았어요. 컨베이어 벨트에서 오래 기다릴 필요도 없었어요. 제가 도착했을 때 제 여행 가방은 이미 벨트 위에서 돌고 있었어요. 이거 처음이네. 저는 혼잣말을 했어요. 집에서는 보통 짐을 찾기 위해 한 시간 넘게 기다렸었거든요. 때로는 더 오래 기다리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출구로 걸어가면서 더욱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공항 직원들이 웃고 있었어요. 그들은 살짝 인사하며 길을 안내해 주었고 도와주는 것을 기뻐하는 것 같았어요. 한 여성은 제가 두리번거리는 것을 보고 영어로 도움이 필요한지 물어보기도 했어요. 필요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그냥 그런 제안만으로도 저는 안전하다고 느꼈어요. 마침내 출구 근처에서 루카스와 그의 약혼자 유진을 만났어요. 유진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하며 차가운 물 한 병을 건네주었어요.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할아버지. 그녀가 친절하게 말했어요. 우리가 공항 기차 쪽으로 걸어가면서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이건 예상했던 것과 다르네. 히드로와는 정말 달라. 그렇게 해서 한국에 대한 제 시각이 바뀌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는 얼마나 더 많은 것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는지 전혀 몰랐어요. 빠른 기차나 깨끗한 거리뿐만 아니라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깊은 무언가가요. 어떤 나라가 선진적이라는 것에 대해 제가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도전할 그런 무언가였어요. 공항을 나온 후 제 손자의 아내 유진이 미소를 지으며 저에게 말했어요. 할아버지, 집까지 택시를 타고 가실래요? 아니면 지하철을 타고 가실래요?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지하철.
이렇게 큰 여행 가방을 끌고? 런던에서는 짐을 들고 지하철을 타는 것이 악몽이었어요. 계단이 가파르고 엘리베이터는 거의 작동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부딪히고 기차는 종종 늦거나 너무 붐벼서 발을 들여놓을 수도 없었죠. 그래서 저는 유진을 바라봤어요. 정말 괜찮겠어요? 하지만 그녀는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 지하철은 달라요. 저를 믿으세요. 저는 반박하고 싶었지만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그냥 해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무거운 여행 가방을 끌며 그들을 따라갔어요. 그 다음에 본 것은 저를 말문이 막히게 했어요. 지하철역은 밝고 깨끗하고 조용했어요. 낙서도 없고 쓰레기도 없고 소리 지르는 사람도 없었어요. 매일 수천 명의 사람들이 사용하는 곳임이 분명한데도 모든 것이 새 것처럼 보였어요. 저희는 공항처럼 움직이는 보도가 있는 넓은 복도를 걸었어요. 큰 화면에는 다음 기차가 정확히 언제 도착하는지 나와 있었어요. 엘리베이터와 에스컬레이터가 곳곳에 있어서 계단으로 짐을 들고 내려갈 필요가 없었어요. 와, 저는 속삭였어요. 벌써 런던보다 좋네요. 저희가 승강장에 도착하자 정확히 삼 분 후에 기차가 도착했어요. 늦지도 않고 이르지도 않고 화면에서 약속한 대로 정확히 말이에요. 안에는 좌석이 넓고 부드러웠어요. 바닥은 말끔했고 냄새도 나지 않았어요. 땀 냄새도 기름 냄새도 아무것도 안 났어요. 상쾌했어요. 네 개 언어로 된 표시가 있었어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로요. 문 위의 화면에는 다음 역들의 지도까지 나왔고 작은 불빛이 움직이며 저희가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었어요. 모든 것이 부드럽고 차분하고 예측 가능했어요. 저는 등을 기대고 기차가 부드럽게 흔들리는 것을 느꼈어요. 여기서 정말 잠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소리 내어 말했어요. 유진이 웃었어요. 그렇다고 했잖아요. 그녀 말이 맞았어요. 이건 그냥 지하철이 아니었어요. 나라가 국민들을 배려할 수 있는 방법의 예시였어요. 심지어 지하에서도 말이에요. 그날 저녁, 그들의 아파트에서 잠깐 쉰 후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나갔어요. 처음으로 한국 음식을 먹어볼 수 있어서 기대됐어요. 식당은 아늑하고 따뜻했어요. 나무 테이블과 부드러운 조명, 그리고 구운 고기와 마늘의 기분 좋은 냄새가 공기 중에 퍼져 있었어요. 저희는 창가 근처 테이블에 앉았어요. 몇 분 후, 저는 주위를 둘러봤어요. 웨이터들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저는 누군가의 시선을 끌기 위해 손을 들었어요. 아무도 못 봤어요. 다시 시도했는데 이번에는 실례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여전히 아무것도 없었어요. 이상하네요. 저는 중얼거렸어요. 우리가 투명인간인가요? 유진이 깔깔 웃었어요. 할아버지, 그냥 버튼을 누르세요. 무슨 버튼요? 그녀는 테이블 가장자리에 있는 작고 둥근 버튼을 가리켰어요. 은색이었고 주위에 작은 불빛이 있었어요. 호출 버튼이에요. 모든 테이블에 있어요. 의심스럽긴 했지만 저는 손을 뻗어 그것을 눌렀어요. 딩동. 부드럽고 정중한 벨소리였어요. 크지도 않고 짜증나지도 않았고요. 이십 초 이내에 웨이터가 메모장을 들고 저희 테이블에 나타났어요. 안녕하세요. 주문하실 준비 되셨나요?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손 흔들기도 없고, 소리 지르기도 없고, 추측하기도 없이 그냥 버튼 하나로 완벽한 타이밍이었어요. 이거 천재적이에요. 저는 말했어요. 영국에는 왜 이런 게 없을까요? 유진이 미소 지었어요. 지금까지 한국에 오신 적이 없으셔서 그래요. 저희는 불고기, 김치, 밥, 그리고 이름을 모르는 몇 가지 반찬을 주문했어요. 음식을 기다리는 동안 저는 접시 옆에 놓았던 안경을 찾으려고 손을 뻗었어요. 그런데 테이블 아래에서 신기한 것을 발견했어요. 작은 서랍이었어요. 이게 뭐예요? 제가 물었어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유진이 격려했어요. 열어보니 입이 떡 벌어졌어요. 안에는 숟가락, 포크, 칼, 젓가락, 냅킨, 심지어 물티슈까지 들어있었어요. 모든 것이 깨끗하고 완벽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각각 포장되어 있었어요. 이거 정말 훌륭해요. 저는 말했어요. 뭔가 필요하면 누구를 귀찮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스스로 가져다 쓰면 되고요. 유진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한국 식당들은 편안함과 효율성을 위해 설계되었어요. 모든 사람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요. 저는 영국의 식당들을 떠올렸어요. 포크가 하나 더 필요하면 기다리고 또 기다려요. 다시 부탁하기가 미안해지죠. 때로는 웨이터가 잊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엉뚱한 것을 가져다 주기도 해요. 하지만 여기서는 스트레스도 없고 기다림도 없고 부끄러움도 없었어요. 저를 감동시킨 것은 음식만이 아니었어요. 모든 것을 미리 생각해 놓은 방식이었어요. 다음 날 저희는 공원 근처에 있는 작은 카페에 갔어요. 비가 오고 있었고 제 우산이 물로 흠뻑 젖어 있었어요. 저는 우산을 어디에 둘지 모르겠어서 주위를 둘러봤어요. 바닥에, 벽에 기대어? 그때 카페 직원이 다가와서 영어로 말했어요. 손님, 우산은 의자 아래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저는 눈을 깜빡였어요. 제 의자 아래에요? 정말로 모든 의자 밑에는 작은 내장 서랍이 있었어요. 제 것을 열어보니 방수가 되어 있고 딱 맞는 크기였어요. 우산과 가방을 안에 넣고 편안하게 앉았어요. 말도 안 돼요.
저는 속삭였어요. 정말 간단한 아이디어였어요. 하지만 고향에서는 아무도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저희가 한국 사람들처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문제가 시작되기도 전에 미리 예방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아파트로 돌아와서 저는 발코니에 앉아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봤어요. 정말 많은 불빛들이 있었어요. 정말 많은 삶들이 있었고요. 하지만 제 마음에 남은 것은 높은 건물들이나 멋진 상점들이 아니었어요. 작은 것들이었어요. 테이블 위에 버튼, 숟가락이 들어있는 서랍, 의자 아래의 우산 보관함. 이런 것들은 화려한 발명품이 아니었어요. 관광객들을 감동시키기 위해 만든 것도 아니었고요. 일상생활을 조금 더 쉽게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것들이었어요. 조금 더 친절하게 말이에요. 저는 영국에서의 제 일을 생각했어요. 얼마나 자주 아니요. 너무 비싸요. 또는 그건 필요 없어요 라고 말했었는지 말이에요. 하지만 이제 궁금했어요. 작은 편의시설들이 돈 낭비가 아니라면 어떨까요? 그런 것들이 도시를 집처럼 느끼게 만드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한국은 제 생각만 바꾸는 것이 아니었어요. 제 마음을 바꾸고 있었어요. 어느 날 아침 서울에서 밖으로 나갔는데 뜨거운 열기가 저를 덮쳤어요. 공기가 무거웠어요. 마치 거대한 오븐 속으로 걸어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이마에 땀이 바로 맺혔어요. 손수건을 꺼내서 닦았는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았어요. 오늘 삼십육 도예요. 유진이가 말했어요. 정말 더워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유진이가 걱정스럽게 물어봤어요. 저는 불평하고 싶지 않았어요. 힘내는 척 해봤습니다. 괜찮을 거야. 저는 웃는 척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사실은 어지러웠어요. 셔츠가 등에 달라붙고 있었고 다리도 벌써 피곤했어요. 그런데 아직 오전 열 시였거든요. 저희는 천천히 인도를 걸어서 횡단보도 쪽으로 갔어요. 태양이 제 머리 위로 내리쬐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시원해졌어요. 부드러운 바람이 제 얼굴을 스쳤고 잠깐 동안 땀이 멈췄어요. 뭐가 일어난 거야? 제가 물어봤어요. 위를 올려다봤어요. 제 위에는 커다란 흰색 천이 있었어요. 배의 돛처럼 넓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횡단보도 전체 구역을 덮고 있었어요. 그늘막이에요. 유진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시에서 폭염 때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설치하는 거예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보행자들을 위해서 그늘을 만들어 놓은 거야? 유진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특히 여름에요. 한국은 폭염 일수가 많아서 도시에서 사람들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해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영국에서는 사람들이 그냥 더위를 참고 살아요. 물병을 들고 다니면서 불평하죠. 너무 더우면 집에 있으라고 말해요. 하지만 이런 건 절대 만들지 않아요. 그리고 횡단보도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을 위해 그늘을 만들어주는 일은 확실히 없어요. 그때 제 과거가 생각났어요. 지방 정부에서 일할 때 사람들이 자주 버스 정류장에 쉼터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항상 같은 대답을 했었죠. 너무 비싸요. 필요 없어요. 사람들이 우산을 가져오면 되죠. 하지만 지금 이 한국의 그늘막 아래 서 있으니까 저희가 틀렸다는 걸 깨달았어요. 때로는 약간의 그늘 같은 작은 것이 엄청난 선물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특히 아이들, 나이 드신 분들, 또는 여름에 밖을 걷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이에요. 이거구나. 저는 조용히 혼잣말했어요. 배려가 이런 거구나. 계속 걸어가면서 또 다른 걸 발견했어요. 사람들이 우산을 사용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비 때문이 아니었어요. 비는 오지 않았거든요. 햇빛을 위한 우산, 양산이었어요. 그리고 놀라운 부분은 남자들도 사용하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혼란스러웠어요. 그런 걸 본 적이 없었거든요. 영국에서는 남자들이 보통 양산을 사용하지 않아요. 만약 사용한다면 사람들이 쳐다보거나 웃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건 여자들만 쓰는 거야 라고 말하기도 해요. 참 어리석은 말이죠. 하지만 여기 한국에서는 아무도 웃지 않았어요. 아무도 쳐다보지 않았어요. 남자, 여자, 학생들, 심지어 저 같은 할아버지들까지 많은 사람들이 양산을 들고 걸어다니고 있었어요. 어떤 건 검은색이었고, 어떤 건 은색이었어요. 어떤 건 손잡이에 선풍기까지 달려 있었어요. 정말 놀라웠어요. 저는 유진이에게 돌아섰어요. 여기서는 이게 평범한 일이야? 유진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아주 평범해요. 특히 여름에요. 자외선을 차단해주고, 시원하게 해주고, 피부도 보호해줘요. 그러더니 유진이가 핸드폰을 꺼내서 기사 하나를 보여줬어요. 보세요. 유진이가 말했어요. 미국 의사들도 이제 양산 사용을 추천해요. 특히 한국식 양산을요. 피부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저는 제목을 읽고 눈을 깜빡였어요. 정말이었어요. 그 기사는 한국이 양산 사용을 일상생활의 일부로 만든 것을 칭찬하고 있었어요. 단순히 패션이나 스타일을 위해서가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말이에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뭔가 바뀌는 걸 느꼈어요. 한국은 그냥 첨단 기술의 나라가 아니었어요. 그냥 기차, 버튼 또는 정중한 서비스만의 나라가 아니었어요. 사람들을 깊이 생각하는 곳이었어요. 작은 것들을 신경 써주는 곳이었습니다. 인도가 발에 얼마나 뜨겁게 느껴질지, 또는 누군가가 빨간 불에서 얼마나 오래 서 있게 될지 같은 것들을요. 많은 도시들이 무시하는 것들을 알아채는 곳이었어요. 그리고 그런 문제들을 큰 연설로가 아니라 조용한 행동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 곳이었어요. 여기에 그늘막 하나, 저기에 우산 하나, 그 모든 것들이 더 큰 무언가로 이어졌어요. 존중. 제 마음에 떠오른 단어였어요. 한국은 자국민을 존중했어요. 당신이 그냥 길을 건너는 한 사람일지라도요. 당신이 그냥 햇볕에 녹아내리지 않으려고 애쓰는 늙은 남자일지라도요. 한국은 여전히 당신을 위한 자리를 만들어줬어요. 여전히 당신을 돌봐줬어요. 그날 저녁 늦게 저는 제 양산을 하나 샀어요. 은색이었어요. 가볍고 시원하게 느껴졌어요. 루카스가 저를 조금 놀렸지만 신경 쓰지 않았어요. 할아버지가 완전히 한국 사람이 되셨네요. 루카스가 웃으며 말했어요. 그럴 수도 있지. 제가 대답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정말 기분이 좋았어요. 한국에서의 마지막 주였어요. 하늘에는 구름이 끼어 있었고 서울을 지나며 차 창문에는 부드럽게 비가 두드리고 있었어요. 폭풍우는 아니었어요. 그냥 꾸준하고 부드러운 비였는데 영국에서 자주 봤던 그런 비와 비슷했어요. 공기는 상쾌했고 젖은 빛 아래서 모든 것이 조금 더 반짝여 보였어요. 루카스와 유진이 그들의 아파트 근처에 있는 아늑한 카페로 저를 데려가고 싶어 했어요. 기꺼이 가고 싶었어요. 한국의 카페들을 즐기게 되었거든요. 각각 다르게 느껴졌지만 모두 깔끔하고 평온하며 사려 깊은 손길들로 가득했어요. 도착해서 작은 여행 가방과 우산을 들고 차에서 내렸어요. 둘 다 젖어 있었고 제 코트 소매로 물이 흘러내리고 있었어요. 카페로 들어가면서 잠깐 멈춰섰어요. 제 가방이 축축했어요. 우산은 젖어서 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고요. 영국에서였다면 걱정했을 거예요. 카페들은 지저분한 걸 싫어하거든요. 나무 바닥이나 가구에 물이 떨어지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모든 걸 어정쩡하게 들고 서 있었어요. 그때 친절한 얼굴의 젊은 직원이 제게 다가왔어요. 살짝 인사하며 미소를 지었어요. 손님, 부드러운 영어로 말했어요. 의자 아래 수납 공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 의자 아래요? 놀라서 물었어요. 고개를 끄덕이며 보여주었어요. 정말로 제가 앉으려던 의자에는 좌석 아래에 숨겨진 서랍이 있었어요. 방수 소재로 안쪽이 처리되어 있었어요. 젖은 우산과 가방을 안에 넣었는데 그렇게 해서 문제가 해결됐어요. 미소를 짓지 않을 수 없었어요. 영국에서는 왜 이런 게 없을까요?
소리 내어 말했어요. 루카스가 웃으며 제 등을 두드렸어요. 할아버지, 요즘 그 말을 많이 하시네요. 그 말이 맞았어요. 그날 오후, 한국에 머물면서 알게 된 다른 외국인 두 명과 만날 계획이 있었어요. 학생들과 음악, 그리고 에너지로 가득한 동네인 홍대 근처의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마르크는 프랑스에서 온 선생님이었어요. 재미있고 항상 환한 미소를 지었어요. 한스는 독일에서 온 엔지니어였는데 더 진지했지만 정말 친절했어요. 창가에 조용한 테이블을 찾아서 아이스티를 주문했어요. 저희 셋이 편안히 앉아서 한국에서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마르크가 말했어요. 앤드루, 가장 놀란 게 뭐였어요? 차를 홀짝이며 생각했어요. 정말 많은 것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제가 대답하기 전에 마르크가 먼저 말했어요. 제가 좋아한 게 뭔지 아세요? 엘리베이터 버튼 취소 기능이에요. 실수로 잘못된 층을 눌렀거든요. 프랑스였다면 잘못된 층에 갇혀서 가야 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냥 버튼을 다시 누르면 취소돼요. 정말 똑똑해요. 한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식당의 서비스 벨이 좋아요. 방 건너편으로 소리칠 필요도 없고 영원히 기다릴 필요도 없어요. 그냥 부드러운 벨 소리만 내면 바로 누군가 와요. 정중하고 차분하고 그리고 효과적이에요. 저는 미소를 지었어요. 네, 저도 똑같은 것들에 놀랐어요. 그리고 의자에 있는 수납 서랍 봤나요? 카페에서도요? 오늘 방금 하나 사용했어요. 젖은 가방을 바닥에서 떨어뜨려 놓을 수 있었어요. 정말 훌륭한 아이디어예요. 저희 모두 웃었어요. 하지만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마르크가 조금 몸을 기울였어요. 아시겠지만, 그가 말했어요. 한국은 작은 것들이 중요하다는 걸 보여줘요. 버튼이나 벨, 서랍 같은 것들 말이에요. 크고 반짝이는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상생활을 더 쉽고, 더 부드럽고, 더 친절하게 만드는 거예요. 한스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들의 방식이에요. 미리 생각해요. 배려해요. 저는 두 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사람들이 실수할 거라고 예상하고 비난하는 대신에 부드럽게 도와줄 방법을 미리 준비해 놓아요. 그런 건 드물어요. 특별해요. 그날 밤 늦게 루카스와 유진과 함께 식탁에 앉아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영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를 타기 전 마지막 식사를 함께 하고 있었어요. 저녁 식사 후 유진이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저를 바라보고 물었어요. 할아버지, 한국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 뭐예요? 잠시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정말 많은 것들이 머릿속을 지나갔어요. 깨끗한 지하철역들, 보행자를 위해 멈춰서는 정중한 운전자들, 폭염 중의 도시 그늘, 똑똑한 우산들, 귀찮은 손님이 아닌 귀한 손님으로 대해주는 식당들. 하지만 그 모든 것보다도 사람들이었어요. 그리고 한국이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이었어요. 사람들이에요. 마침내 말했어요. 그리고 시스템들이요. 그리고 작은 것들에 담긴 배려요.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한국은 그냥 똑똑하기만 한 게 아니에요. 한국은 따뜻하고 사려 깊고 친절해요. 루카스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할아버지가 그렇게 느끼셔서 기뻐요. 저는 두 사람을 바라보며 덧붙였어요. 여기 와서 너희에게 뭔가 가르쳐 줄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대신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배웠어요. 그리고 이제 알겠어요. 너희 둘이 여기서 삶을 꾸려나갔으면 좋겠어. 너희가 미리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곳에 있다는 걸 알면 밤에 더 편히 잘 수 있을 것 같아. 다음 날 아침, 호텔 방 창문 옆에 서서 서울 위로 떠오르는 해를 바라봤어요. 도시의 불빛들이 천천히 사라지고 높은 건물들이 이른 아침 빛 속에서 당당히 서 있었어요. 비행기가 이륙하면서 창밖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바라봤어요. 판단하러 왔는데 속삭였어요. 대신 배우게 되었네. 영국에 돌아와서 여행 가방을 풀었어요. 그리고 옆 주머니에서 잊고 있던 작은 물건을 발견했어요. 서울에서 제 코트에서 떨어진 작은 여분 단추였어요. 미소를 지었어요. 그 작은 단추조차도 한국에서 배운 것을 떠올리게 해주었어요. 가장 작은 단추라도 혼잣말했어요. 큰 것을 가르쳐 줄 수 있어. 한국에서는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항상 그걸 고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용한 시스템이 준비되어 있을 거예요. 그건 그냥 똑똑한 디자인이 아니에요. 그건 사랑이에요. 그건 인간다움이에요. 그리고 저는 그 교훈을 영원히 마음에 품고 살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